네, 혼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트초코입니다. 오늘은 탈출맵, 학교를 가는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음, 제가 지금 목이 아파서 좀 목소리가 이래요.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목이 쉬었어요. 지금 그리고 방, 밤에서 목소리가 잘 나올지 안 나올지 저도 모르겠네요. 그건 목소리가 아무리 작아도 양해해 주시고, 그러면 비디오를 좀 키세요. 그럼 목이, 목이, 아, 발음 안 좋아. 소리가 잘 들릴 거고, 오늘은 제가 스킨을 바꿔왔어요. 이거 제가 만든 거임. 제 기본 스킨, 유치원 스킨, 학생 스킨, 그 파자마 스킨이 있는데, 제 파자마 스킨이 루테님을 닮았어요. 모르겠어요. 그냥 옷이 루테님을 닮았어. 땡땡이 닮았어. 제가 민트초코니까 초록색이잖아요. 좀 닮았어요. 일단 제가 왜 신속 버프를 걸었냐? 이유가 있습니다. 으, 으, 으. 바로 아이고, 아름다운 하늘을 하고, 이게 좀 이상해요. 하, 이거를 풀으면 봐봐, 이상해. 아이고 아이고, 됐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또. 왜 이래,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래. 됐다. 이렇게 돼. 신속 버프는. 근데 신속 버프는 걸면 이래. 그냥 일단 하죠. 자, 학교를 가다가 제작자 초에 영어로 아이디고요. 무한백교 금지. 잠깐만요. 치트, 치트 금지. 이건 일 탄이다. 이 탄은 곧 출시 예정. 수상한 블럭은 무조건 파기. 대규 모, 모임입니다. 지루하시더라고 끝까지 플레이해주세요. 지금 배터리가 얼마 안 나서 빨리 해놔. 플레이 즐겁, 플레이는 즐겁게 해주세요. 별, 별점, 별점은, 별점은 후회 깽. 으아, 아직, 잠깐만요. <clears throat> 목 쉬어도 그래도 목을 할게요. 응. 으아! 어, 지금 몇 시지? 몇 시야? 여덟 시 삼십 분? 나 미쳤구만, 미쳤어. 어서 학교로 가야지. 근데 엄마가 왜 날 약이었을까? 보통 엄마들은 그렇잖아요. 어, 만약에 아이가 안, 안 일어나면, 저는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다시요.
엄마. 엄마! 저 일어났어요! 대답이 없다. 빨리 부모님 방으로 가야겠어. 무슨 일이 있지? 근데 뭔가 나가기 싫어. 뭔가 무서워. 내가 겁이 많거든. 슬쩍 배를 끼고 왔어요. 오늘따라 주위가 어둡다. 모든 문이 잠겨있다. 어서 일 층 부모님 방으로 가야겠어. 창고. 일단 미리 다 봐놔야죠. 이게 뭐야? 십만 원이 언제 가진 일 쨍, 제뜬 thank you. 지금 아홉 시 삼십 분이니까 창고에 있는 왜 라면을 끓여놨지? 음, 공기밥 세 방울 먹었어. 공기밥! 아니, 제작자가 미쳤어. 아, 진짜, 씨. 제작가가 아주, 어우, 잠깐만요. 진짜 어두운 걸 진짜 딱 질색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이렇게 좀 할게요. 얼마나 밝게 해놓겠어. 이거 너무 내가 플레이하고 있으니까 내가 좀 밝게, 제작자님을 위해 좀 밝게 해줄게. 얼마나 밝게. 아니, 부모님 왜 어떻게 와 이렇게 밝게. 엄마, 엄마 어디 가셨지? 이상해. 아무것도. 그럼 동생 만나러 가볼까? 주인공 학, 학교에 있을 듯 하다. 나랑 동생만 빼고 뉴욕에 가시다니 너무해. 그것도 다섯 또 일주일이나. 오타. 어디가 오타? 아, 여기 오타. 그럼 안녕. 참고로 뉴욕. 그러면 아, 내가 잘못 읽었구나. 아들아, 아들아, 엄마가 지금 아빠랑, 아, 뭐가, 나 그냥, 그냥 목소리 할게요. 아, 아들아, 엄마가 집에 지금 아빠랑 일주일 동안 여행을 갈 거든. 그러니 부디 학교에 지각하지 말고 잘 먹고 네 동생이랑 잘 지내고 있어라. 그럼 안녕. 참고로 뉴욕 여행을 간다. 어, 이건 아까 읽었고. 이건 뭐야? 동생만 열쇠를 찾아보자. 동생이 왜 근데 문을 잠가? 뉴욕을 지나는 법. 요커, 뉴요커. 엄마가 나를 빼고. 제가 무서운 걸 싫어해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자식들아, 아니 남편과 여행을 자은 싫어. 무슨 말이야?
역시 역시 동생방. 이거는 참고로 저희 엄마 아빠에게 보실 수 있으니 엄마 아빠 띠로리 띠로리 잘 묻혀드릴게요. 동생방이 어디냐. 뒷모 스토리를 다 보고 와주세요. 네. 빨리. 아무것도 없다. 낚시. 그냥 빨리 해야지. 잠깐만. 빨리 해야지. 뭐야? 뭐. 동생아, 동생아, 넌 내가 죽었다. 야, 동생이 없나? 없냐? 없으면 가야지. 동생이 없다. 어서 돈과 창고의 열쇠를 찾자. 이 녀석, 도대체 돈을 어디에 숨긴 거야? 이렇게. 형이라는 녀석, 돈만 뺏긴 나쁜 녀석이다. 없으면 좋겠다. 내가 형의 돈을 뺏을 수 있게. 너 진짜 쌍, 넌 죽여버릴게. 응. 공부를 하자. 니 개뿔 왜 공부를 해? 아니, 아니, 아니. 야, 동생반에 왜 이런 게 있어? 이해가 안 돼. 동생반에 왜 이런 게 있을까? 우리 우쭈쭈쭈쭈 할까? 어. 라면이 어딨더라? 찾아야겠어. 그리고 어, 다용도방 열쇠를 여기 있을 텐데. 여기 있다. 못 믿겠. 이거 진짜 누가 봐도 못 믿겠다. 라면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 여러분들 자세히 보면 라면이 이따구로 생겼어요. 봉지가 아니 그냥 이거 면발 그 자, 자체로 있는데 어 뭔가 더 있을지. 역시 다용도방 열쇠 되는 게 더 있을지도 몰라. 호박파이, 금투구 어, 이런 거 다 챙겨야 돼. 몰라, 그냥 챙겨. 구운 소고기. 자, 그냥 갑시다. 다용도랑 열쇠 하나 더 있는데 뭐지? 몰라. <clears throat> 빨리 하, 학교를 가야지. 학교를 가야 하는데 왜 마크를, 아, 마크 꿀잼이지. 그냥 민트초코 유튜브 뭐지? 으. 아, 으어, 영상을 잠시 끊겠어. 으어, 영상을 잠시 끊겠어. 됐습니다. 자, 어디 보자. 왜 이래. 아이고. 아, 그것 마법의 힘. 아침이 됐다. 빨리 라면을 끓여야겠어. 그리고 컴퓨터를 가지고 있어. 라면을 끓이고 놀이방의 열쇠를 찾아 놀이방으로 가세요. 라면 끓였어요. 조심, 조심. 몰라, 라면 끓였어. 자, 전화기나 부셔. 부어. 이거 빨리 놀이방 열쇠. 학교 이런 거 다 살펴봐. 그걸 템 꾼 놀이방 뚠뚠 놀이방 어디야? 빨리 해야지. 음. 나 이제 가야 돼? 아, 잠깐만. 내 가방에 있더라. 재밌다. 키키. 마크. 게임 다음 필요. 게임 다음 필요. 맞다. 엄마가 다 다락방에 치운다 하였었지. 다락방을 열쇠를 찾자. 이럴 때 마술을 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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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냥 책가방을 찾았다. 어, 나는 버스를 타지 않고 뛰어가겠어. 아, 좀 운동이 짱이니까. 어우, 이호진 학교인가 여기? 여긴 내 학교인데. 아싸, 그런가. 우리 평범한 사람들은 들어가 보내진 않는군. 넌 분명히 뭔가 있어. 뭔가가. 정확히를 따라가세요. 먼저 왕님을 만나서 너의 내면을 알아야 한다. 따라와라. 아니 왜, 응? 뭐야. 어이없어. 아, 강아지가 사람이야. 몰랐어. 지금 회의 중이시다. 왕님, 새로운 녀석이 왔습니다. 그럼, 아, 목 아파. <clears throat> 그런가. 그냥 목소리 하겠다. 그런가. 일로 와봐라. 너의 내면을 보겠다. 네. 어디 보자. 네 내면을. 잠깐만. 뭐, 세 개의 내면을 가지고 있어. 어? 네? 제가요? 무슨 세면 네 개인가요? 잠깐만. 아이고.
진짜 짜증난다, 나. 짜증난다, 나, 나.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모빈트는 이게 십오 초가 되면은 끝난 영상을 다 넣을 수 없으니까 빨리 할게요. 하나요, 하난 악한 내면은 두 개의 착한 내면이다. 근데 넌 악, 악한 내면이 더 강해. 내가? 나가서 바로 앞 엔딩방으로 가주세요. 어? 어디? 앞 엔딩이야? 어디? 벌써 엔딩이야? 어디? 이상 초였, 초였습니다. 부탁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초야입니다. 이거는 만, 이거는 이틀 동안 만들었고요. 이 탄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탄은 최소한 한 달에 완성되고요. 주인은 주인공 훈련을 받고 있, 받고 그 다음에는 상황을 펼칠 겁니다. 참고로 이, 이건 이호직님의 오진고등, 오진고등학교 맵은 다 따온 것입니다. 이호, 이호직님이 감사합니다. 별점은 후, 후하게 제발요. 네. 일단 저는 빨리 할게요. 원래 한 번은 일 탄, 왜 이래? 왜 광고가 또? 일 탄, 이 탄 하려 했지만 그러면 너무 길었던 거 땡땅말땅 시즌 안 하셨죠? 플레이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점은 후하게 해주세요. 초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전 제, 제 예정이니까 이 탄 더 재밌을 거 예정입니다. 동생과 엄마 아빠 비밀도 나오고 역사의 관계도 초였습니다. 이거는 기다려주세요. 자, 이때까지 저는 뭘 했죠? 이상 민트초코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 좋아요, 구독 꾹꾹 해주세요. 그리고 참고로 악플 달지 마세요. 정말 죄송하고요. 그거는 제 스킨이 좀 오류가 났어요. 이게 팔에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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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파란색. 어쨌든간 죄송하고요. 영상을 좀 더 많이 만들 예정이고요. 몇 년째 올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잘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민트초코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해주세요. 그럼 빠이염.